안녕하세요. 빈이네다육입니다. 어, 제가 지난번 영상에 어, 다섯 개 세트 십만 원짜리를 올린 적이 있는데요. 열 개 바구니를 만들어서 올렸었고요. 어, 이번에는 여덟 개 세트를 올려보려고 영상을 찍었는데요. 어, 이번 세트는 지난번에 들어가지 않았던 품종이 조금 몇 개가 들어가고요. 어, 종류는 다섯 종류에 두 가지는 어, 선물로 제가 서비스로 두 가지를 더 넣어 드릴 거예요. 그러면 총 개수는 일곱 개가 되는 거죠. 일곱 개가 되는데, 어, 지난번에는 제가 루카를 하나 드렸는데 이번 영상, 이번 세트에는 여기 보이시는 환엽 에보니를 하나씩 드릴 거고요. 그리고, 어, 블랙 로즈라는 아이를 드릴 거예요. 어, 다섯 종류에 십오만, 십만 원이고요. 거기에 환엽 마리아와 블랙 로즈를 제가 하나씩, 어, 이렇게 두 가지를 서비스로 또 추가적으로 보내드릴 거예요. 보시면 블랙 로즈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많이 크지는 않습니다. 센티미터가 요 정도 되고요. 지금 뿌리 상태는 이제 이렇게 실뿌리가 내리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이는 환엽 마리아, 환엽 마리아는 잎장이 짧고 넓은 품종인데요. 이 아이도 뿌리가 완전히 활착은 되지 않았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실뿌리가 지금 이렇게 내리고 있습니다. 이 아이 사이즈는 음, 요 정도 돼요. 평균적으로 거의 사이즈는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두 가지 아이를 제가 서비스로 더 넣어드리고요. 총 일곱 개가 가는 거예요. 어, 다섯 개 종류의, 어, 금액은 십만 원이고 두 가지가 서비스로 같이 따라갑니다. 그럼 총 일곱 가지가 가는 거예요. 어, 처음 여기 보이시는 품종 샤갈이라는 아이인데요. 첫 번째 품종은 샤갈이라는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사이즈 조금 큰 것도 있고 여기 자된 아이들보다 조금 작은 아이도 있어요. 이렇게 샤갈. 그리고 두 번째는 엣지컷 그리고 헬리아가 있는데요. 묵은둥이들이라 색감은 아주 예쁘고요. 사이즈도 중품 이상 되는 아주 좋은 사이즈예요. 색감도 아주 예쁘고 사이즈도 아주 좋습니다. 요 아이 보시면 대품이라고도 볼 수가 있을 정도로 사이즈가 아주 좋고요.
색감도 지금 영상에 보이시다시피 이렇게 붉은빛으로 아주 예쁘게 물이 들었어요. 이렇게 두 번째는 엣지컷 헬리아, 이렇게 하나씩 둘 중에 하나가 가는 거예요. 랜덤으로 엣지컷이나 헬리아 둘 중에 하나를 제가 넣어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이시는 아이는 한스 에보니예요. 한스 에보니도 어, 이렇게 묵은둥이여서 색감이 맑고 예쁘게 물이 들었습니다. 라인도 예쁘게 물이 들었고요. 이 아이들 사이즈는 이 정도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색감이요, 맑고 연두빛의 라인이 붉은빛으로 물든 아이도 있고요. 약간 오렌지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도 있습니다. 한스 에보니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블랙마리아예요. 블랙마리아인데 이 아이도 중품 이상 되는 사이즈 좋은 아이가 들어갑니다. 물도 아주 잘 들었고요. 뿌리도 이렇게 내린 상태예요. 보시면 사이즈는 이렇게 십 센티미터가 넘고요. 한 십이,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요 아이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조금 작은 아이는 작은 아이도 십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세 번째 블랙 마리아가 들어가고요. 네 번째죠. 네 번째가 블랙 마리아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멕시코 에보니예요. 요 아이 멕시코 에보니고요. 사이즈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이 여덟 아이의 얼굴이 다 다르고 색감도 조금씩 다른데요. 이 아이들이 이렇게 이 정도로 사이즈 뿌리가 이렇게 실뿌리가 내리고 있습니다. 이게 다섯 번째 아이예요. 이렇게 첫 번째는 샤갈이라는 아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헬리아 엣지컷, 그리고 세 번째는 한스 에보니, 네 번째는 블랙 마리아, 다섯 번째는 멕시코 에보니. 그리고 여기 다섯 종류의 플러스 환엽 마리아.
그 다음에 블랙 로즈, 요 두 아이가 같이 갑니다. 이렇게 해서 총 일곱 개고요. 가격은 십만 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일곱 종류 여덟 세트 준비되어 있고요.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문자 주시면, 어, 랜덤으로 골라서 제가 포장을 해서 월요일날 보내드릴 거예요. 영상 한번 천천히 보시고요. 문자 주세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